안녕하세요, 논리마왕입니다. 오늘은 MBTI 성격인 INTJ가 알려주는 INTJ의 객관적인 특징입니다. INTJ는 조용히 공상하는 것을 즐깁니다. 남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자기 생각이 많습니다. 논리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생각이나 대화 모든 것에서 논리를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제 채널명도 논리마왕입니다. 지적인 호기심이 많으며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것, 이성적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규칙성이 없고 체계가 없는 무논리를 싫어합니다. 논리적인 예측이나 분석을 즐깁니다. 남들이 잘 해내지 못하는 창의적인 발상을 잘하는 아이디어 뱅크입니다. 뭔가 어설픈 부분이나 결함을 잘 발견하기 때문에 남이 만든 것에 대한 단점이나 비판을 잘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게 객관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팩트입니다. 기존의 방식보다 더 좋은 방식을 잘 찾아내고 비판하길 즐기며 이런 사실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대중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냉소적입니다. 자존감도 높고 남들이 뭐라고 비판하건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항상 머리에 잡다한 생각이 많아서 남의 의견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인기보다도 내 생각이 옳다는 것을 확인받고 싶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믿으며 자기 능력을 올바르게 제대로 활용할 줄 압니다. 논쟁을 즐기고 자기 생각이 옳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논리 배틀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열 명이건 뭐건 신경 쓰지 않습니다. 논쟁하며 반박하는 행위 자체를 좋아합니다. INTJ가 하는 말은 객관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남 눈치 안 보고 맞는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통제력이 강하고 불필요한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연애를 위해 이성을 만나더라도 그냥 아무나 대충 만나거나 성욕 해소를 위해서 만나지 않습니다. 그냥 재미를 추구하며 시간 낭비하는 연애 자체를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의미한 연애를 반복하는 것보다는 그냥 효율적으로 결혼할 사람을 빨리 찾아서 만나서 결혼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그렇게 실천합니다. 최소한의 인원을 만나고 결혼을 합니다. 저는 두 번째 만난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남에게 불필요한 칭찬을 늘어놓거나 아부 같은 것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한 것에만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칭찬에 인색하며 성공에 대한 기준 자체가 높습니다. 시니컬한 유머 감각을 가졌고 이런 부분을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연예인이나 대중들의 인기 이런 것은 별로 관심도 없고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일 중독에 잘 빠지고 뭐 하나에 빠지면 끝장을 봐야 하고 하나에 집중하면 다른 것은 잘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 많은 시간을 쓰는 것이 아깝고 정말 친한 사람이 아니라면 그냥 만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누가 만나자고 하더라도 갑자기 만나자고 하는 것을 극혐하고 약속 잡는 것 자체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자신의 시간이 훨씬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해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누군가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로 만나는 것을 싫어합니다. 일이 없으면 밖에 잘 나가지 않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 이전과 이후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혼자 놔둬도 혼자서 잘 놀고 외로움도 잘 타지 않으며 자존감도 높고 항상 생각이 많고 하고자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아무하고나 친해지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아깝기 때문입니다. 친한 사람은 소수정예입니다. 독립성이 이렇게 높아서 조직 생활에서는 잘 적응하지 못하고 조직의 이상한 관행 같은 것을 극혐합니다. 때문에 이상한 규칙 같은 것에 반발하고 잘 견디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 동영상 내용에 공감하건 말건 별 관심이 없습니다. 아이엔티제이인 나 자신에 관한 것을 객관적으로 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상 논리마왕이었습니다.